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코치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다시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49강까지로 해서 마무리 잠시 중단했던 강의를 50강부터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냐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원서 읽기로 영어 완전 정복이라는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상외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어학 분야 순위 5위권 안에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는 그 일이 있어가지고 제 자신 스스로 굉장히 고무됐었던 일이었고요. 감사한 마음에 다시 한번 또 그런 새롭게 시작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또 많이 있어봤고 해서요. 50강부터 다시 새롭게 진행해 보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네, 아무튼 49강까지로 해서 have pp라고 하는 현재 완료 시제 패턴을 연습을 해 보았고요. 자, 그럼 50강부터는 이제 수동태라고 하는 거를 좀 연습을 해볼게요. 쉽지 않은 부분이긴 합니다. 익숙치 않은 그런 문법 용어부터서도 사실 좀 어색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생선류하고는 전혀 <laughs> 상관이 없는 그런 문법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영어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동사죠. 동사를 중심으로 이제 반드시 누가 그 동사의 역할을 하느냐, 주체를 동사 앞에 써주게 되고요. 동사 뒷자리에, 그 다음 자리에 동사의 대상이 되는, 흔히 말해서 목적어라고 하는 것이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사랑한다 라고 했을 때 누가 사랑하냐, 내가 사랑한다, I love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누구를 사랑하냐, 그 대상이 뒤에 나와주게 되는데, 다시 말해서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그 동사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놓고 그 목적어의 입장에서 쓰는 표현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love you, 나는 사랑한다 너를, 그 너라는 것을 주어로 삼고, 그러면 나는 사랑하지만 너는 사랑을 받는 입장이 되니까 그 받는 입장, 너는 사랑받는다, 당한다, 받는다, 능동적이 아닌 피동적이고 수동적인 측면에서의 표현 방식이라 해서 수동태라고 이야기를 붙이게 된 것이죠. 그러면은 자, 그럼 그 동사 표현 방식만 일단 연습을 해볼게요. 반드시 비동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비동사하고 흔히 말해서 과거 분사라고 해서 PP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예전에 우리가 규칙이든 불규칙 방식이든 동사 변화표 있잖아요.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love, loved, loved 이런 식으로 그 세 번째 거, 네.
뭐 eat, ate, eaten 이렇게 세 번째 거가 바로 과거분사 pp에 해당하는 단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설명 방식이 있지만 너무나 복잡해질 수 있기 때문에 동사 변화표 중에서 세 번째 거에 해당된다라는 정도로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바로 연습을 해볼게요. 자, 너는 사랑받는다. 사랑받는, 사랑한다는 love지만 사랑받는다는 be loved, be loved 이렇게 되겠죠. 네. 기억한다. Remember, remember. 자, 기억됩니다. 기억된다. 네, 기억된다. Be remembered, be remembered 이렇게 remembered 이렇게 되겠죠. 근데 그때 자음은 사실 잘 발음이 안 되니까 아무튼 자, 보낸다. Send, send. 보내어진다. Be sent, be sent. 준다. Give, give. 자, 받는다, 받는다. Be given, give, gave, given. 세 번째 거. Be given. 네. 자, 그러면은 주어를 실질적으로 붙여서 연습을 해볼게요. 왜냐면 비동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주어의 격에 따라서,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모양새가 바뀌기 때문에 그 연습을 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자, 너는 사랑받고 있다고 you are loved, you are loved 이렇게 되겠죠. 네. 너 사랑받잖아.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잖아. 이런 표현이 되겠죠. 해볼까요? You are loved by many people. You are loved by many people. 네, 이런 식으로. 뭐 더 뒤에 덧붙여 볼 수 있겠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를 해가지고 너는 사랑받고 있어요. 너는 사랑받잖아. 많은 사람들에서. 근데 어떤 사람들은 네 주변에 있는 around you 이렇게 되겠죠. 해볼까요? Around you, around you. 오케이? You are loved by many people around you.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죠. 네. 자, 그리고 그것은 보내어집니다. 그것은 보내어집니다. It is가 되겠죠. It is sent. Be sent하고 it가 연결된 it is sent가 되겠죠. 네. 자, 그것은 보내어집니다. 모든 사람에게. 어떤 그런 뭐 메일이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편지 같은 것들이 될 수 있겠죠. It is sent to everyone. It is sent. It's sent to everyone. 네, 이런 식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자, 기억하다. 기억하다. 기억됩니다. Be remembered. 자, 그는 기억되어집니다. He is remembered. He is remembered. 이렇게 되겠죠. 자, 뭐 좋은 아버지로서, 좋은 선생님으로서, 좋은 경찰로서, 뭐 훌륭한 요리사로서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올 수 있겠죠. 뭐뭐로서 자격을 얘기할 때 쓰는 전치사 as. 좋은 아버지, a good father. 자, 그는 기억되어집니다. He is remembered. 좋은 아버지로서 as a good father. As a good father. He is remembered as a good father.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간략한 형태를 연습을 해봤고요. 자세한 또 여러 가지 이제 연습할 자료들은 이제 카스라든지 제가 쓴 책을 통해서 연습을 계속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앞으로 계속 강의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끝까지 또 방송을 통해서도 팟캐스트를 또 제가 시작한 팟캐스트가 있기 때문에 팟캐스트를 통해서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